오늘의 최강기업을 찾아온 이곳. 들어가자마자 다양한 부스들과 수많은 인파들로 북적이는데요. 바로 13회 스마트 테크 코리아 전시회 현장입니다. 새로운 디지털 산업과 트렌드를 이끄는 글로벌 테크 기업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한편 명사들의 AI 기술 관련 강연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럼 우리가 이 예측에 집중을 해서 이걸 잘 풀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역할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이번 전시회에서 특별한 AI 기술로 큰 주목을 받은 부스가 있습니다.
신기하고 현업에 되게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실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기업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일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모여드는 사람들. 이 기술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화면에 수많은 데이터와 그래프가 눈에 띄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어떤 부스예요?
네, 저희는 AI를 기반으로 수요를 예측하는 기업입니다. 기업의 내부 데이터와 외부 데이터, 그리고 최신 알고리즘을 활용을 해서 미래의 수요를 예측하는 기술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기업들의 감추어진 고충으로 불리는 수요 예측. 과다한 재고는 불필요한 비용을 초래하고 부족한 재고는 고객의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해 기업의 매출 손실로 이어지는데요. 제조업의 72%가 재고로 인한 손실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최강기업이 개발한 수요 예측 AI 솔루션은 어떻게 사용되는 걸까요?
수요 예측 기능은 과거의 판매량을 기준으로 해서 미래의 판매량이 어떻게 될지를 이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객사마다 원하는 기간이 다르지만 저희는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혹은 길게는 1년까지도 저희가 미래 판매량을 보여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래 판매량을 예측하여 향후 재고 수량을 파악하고 이 결과를 토대로 출고량과 주문량을 결정해서 재고에 의한 손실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데요. 또한 과거 통계가 아닌 예측 중심의 미래 성과를 한눈에 보여주고 향후 출고량 랭킹, 해당 제품의 성장 기여율, 원가 절감에 대한 인사이트도 제공합니다.
경북에 리모컨을 제조하는 제조회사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도 저희의 AI 수요 예측을 통해서 재고 부족은 60% 이상, 그리고 재고 과잉은 70% 이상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희가 원가를 곱해서 생산량을 확인을 해보니 첫 달에 저희 시스템을 도입했을 때 약 10억 원 이상을 절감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것은 영업이익의 기준이기 때문에 실제로 매출로 비교를 해보면 이 재고관리 하나만으로 어마어마한 경영의 성과를 창출할 수 있었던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I 기술을 통해 미래의 수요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기업의 성공을 지원해주는 최강 기업. 많은 AI 솔루션 중에서도 특히 수요 예측 기술에 주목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업에게도 가장 중요한 그 능력이 예측의 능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예측은 기업의 수익성과 관련이 있거든요. 어떤 손실이나 어떤 비용이 발생하는 것을 미리 알 수 있다면은 그걸 선택해서 수익을 높여 나갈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 AI를 통해서 예측 능력을 최대한 고도화하는 방향에서 커다란 어떤 그 임팩트를 발견을 했고요. 그걸 사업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수요 예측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수요 예측은 수요 예측의 대상이 되는 데이터의 패턴뿐만 아니라 그 대상이 되는 데이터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외부 데이터와의 관계 패턴을 인식하고 그것들을 모델이 학습할 수 있게 하는 전체적인 과정을 의미합니다.
먼저 AI 솔루션인 만큼 그 기반이 되는 데이터가 가장 중요한데요.
사용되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예측 대상이 되는 ERP 데이터와 외부 환경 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환경 데이터의 예로서는 거시경제 데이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도메인 지식이 필요한 데이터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제약회사를 예로 든다면 약 600만 건가량의 질병 데이터가 그 예시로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델링 작업이 이루어지는데요. 모아진 데이터를 AI 학습을 위한 데이터로 표준화해주는 단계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AI가 고도화된 데이터를 학습하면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예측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데요.
오차율은 어느 정도 돼요?
오차율 같은 경우는 산업마다 또 데이터의 특성마다 조금 다른데 정확도가 한 70%에서 90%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확성을 평가하는 지표에서 또 NRMSE라는 지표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오차율을 약 0.1%대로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학습하고 있습니다.
특허받은 첨단 AI 기술을 통해 기업의 재고 손실을 최대 90%까지 줄일 수 있다는데요.
여기에 데이터 증강 및 합성 기술을 더해 AI의 예측 성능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격투기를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다양한 상대와의 경기를 해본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케이스에 대해서 대응을 했다 보니까 실전에서 어떤 상황이 오든 잘 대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데이터 증강이 좀 이거랑 비슷합니다. 데이터 증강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패턴은 유지하되 다양성을 부여해서 데이터가 적은 상황에도 새로운 상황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을 의미합니다.
혁신적인 예측 기술을 통해 AI 시장을 선도하는 최강 기업. 이들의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기술적으로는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이 수요 예측 분야에서 글로벌 top tier가 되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방향이고요. 특별히 기술에서 소외되어 있는 그런 지역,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소외된 영역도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좀 큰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